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칠천칠백 마리와 숫염소 칠천칠백 마리를 드렸더라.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으니 군사의 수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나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삼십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지휘관 여호하난이니 이십팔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의 아들 아마시야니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큰 용사 이십만 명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 이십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호사밧이라 싸움을 준비한 자 십팔만 명을 거느렸으니 이는 다 왕을 모시는 자요 이외에 또 온 유다 견고한 성읍들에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어, 우리가 오늘부터 여호사밧에 대해서 묵상하는데요. 우리가 이 사람을 묵상하기 전에 미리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 역대기 저자는 남유다 왕들 중에서도 집중적으로 주목하는 세 명의 왕이 있는데요. 그게 히스기야, 요시야, 그리고 오늘 말씀의 여호사밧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유다의 왕들 중에서 이 세 명만 다윗과 같았다는 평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역대기 저자가 이 여호사밧에 대해서 가지는 관심이 어느 정도인지 예를 들자면 열왕기에도 이 사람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 분량이 어느 정도냐? 총 오십일 절을 배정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한 인물을 이 정도 다뤘으면 이것도 굉장한 관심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열왕기서의 저자도 여호사밧은 중요한 거죠. 그런데 역대기에서는 여호사밧을 어느 정도로 다루는지 아십니까? 무려 백이 절이나 할애합니다. 정확히 열왕기 내용의 두 배 분량이에요. 그러니까 이 역대기 저자에게 있어서 여호사밧은 아주 중요한 인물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 그 이유를 가만히 보면요, 여호사밧이요, 굉장히 복잡한 인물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거룩의 길을 걸을 때는 정말 다윗과 흡사한 길을 걷거든요. 그런데 또 이런 사람이요, 말도 안 되는 죄를 지어요. 그래서 여호사밧은 복잡한 인물이고 또 우리가 반드시 묵상해야 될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이 역대기에서 가장 처음 소개하는 이 여호사밧의 모습은 뭡니까? 그것은 그의 거룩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그의 거룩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이걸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 여호사밧의 특징이 뭘까라고 보면 그는요, 균형 감각이 탁월한 사람이에요. 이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어느 정도 치우친 곳이 있는데 여호사밧을 보면요, 내면과 외면이, 외면의 거룩이 균형을 이루고 있고 나의 거룩과 공동체의 거룩이 균형을 이룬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가 어떤 거룩의 길을 걸었길래 이렇게 균형을 잘 잡는가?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답을 할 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여호사밧은 거룩의 길을 걸을 때 순서를 아주 잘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룩을 이루는 데 있어서 지켜야 될 순서라는 게 뭔가? 이걸 좀 묵상해보자 이거죠. 자, 오늘 말씀 일 절을 보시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오늘 이 말씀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여기를 잘 해석해야 오늘 말씀 전체가 풀리는데요. 한번 보자 이거죠. 어, 사실 이 여호사밧은요, 아버지인 아사왕이 죽은 다음에 통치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사왕이 남유다를 총 사십일 년 동안 통치하는데 죽음을 오 년 앞둔 시점에서 갑자기 발에 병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병인지 성경은 정확히 말하고 있지 않은데요. 여튼 발부터 시작된 질병이 점점 위로 올라오면서 죽음을 이 년 앞둔 시점에서는 온전한 통치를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한 일이 뭐냐면 아사가 자기 아들 여호사밧과 이 년 정도를 공동으로 통치한 겁니다. 그런데 그 이 년 동안은 여호사밧이 아버지의 질서 안에서 살았지 자기 통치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죽자마자 이제 자신의 개혁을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이, 일 절이 여호사밧이 했던 가장 첫 번째 개혁인데 이 구절의 해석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게 뭐냐? 첫 번째 해석은 여호사밧이 자기 자신의 약점을 정확히 알고 스스로를 강하게 했다는 해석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북이스라엘의 위협을 방어하고자 성벽을 튼튼히 했다라는 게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해석의 요점이 뭐냐면 여호사밧이 내 삶의 문제의 원인을 무엇으로 인식했는가 이건데, 이 첫 번째 해석이 말하는 건 여호사밧이 문제의 원인을 자기 안에서 찾았다는 거고, 두 번째 해석은 문제의 원인을 바깥에서 찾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절이 어떻게 해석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개혁의 순서와 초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말 정직하게 해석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견 없이 선택하는 해석이 뭐냐면 첫 번째 해석, 즉 여호사밧은요, 가장 먼저 위기의 원인을 자기 안에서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위협하는 진짜 적은 북이스라엘이나 우상이 아니라 그것들을 대하는 내 마음이라는 거예요. 즉 여호사밧은 개혁을 시작할 때 자기 마음으로부터 개혁을 시작하는데 이 절을 보면요, 아주 중요한 첫 개혁이 나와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유다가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에 영문을 두었더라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시설이 뭐냐면 영문이에요. 그러면 이 영문이 뭐냐? 이게 뭐 다른 특별한 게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문이에요. 그런데 이 영문을 에브라임 땅에 만들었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냐? 원래 이 에브라임 땅은 북쪽이 다스리던 땅이었는데 북쪽이 이 땅을 다스릴 때는 문이 없었어요. 개방된 공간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호사밧이 이 땅을 점령한 다음에 제일 먼저 설치한 게 뭐냐? 여기에 문을 설치해요. 그러면 문이 있다는 것과 없다는 것에, 없다는 것이 뭘 의미하겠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 문의 의미에 대해서 큰 깨달음을 얻었는데요. 지금 저희 교회가 있는 곳이 아파트 옆이거든요. 그런데 이 아파트에 녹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벌레들이 많은데 문제는 이 벌레들이요, 자꾸 저희 교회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올해 세스코에 가입해서 해충 관리를 받게 됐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해충 관리사분이 처음으로 교회를 방문했어요. 근데 제가 이분이 방문할 때 정말 궁금했던 게 뭐냐면 도대체 우리 교회에서 이놈들의 서식지가 어디냐? 그 도대체 이놈들이 어디에 알을 깠냐? 이게 가장 궁금했고 이분도 이걸 먼저 찾아줄 줄 알았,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분이 저희 교회에 와서 가장 먼저 찾아다녔던 게 뭔지 아십니까?
교회 밖을 향해 뚫려있는 구멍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부에서 아무리 방역을 해봤자 뚫려있는 구멍 하나를 막지 못하면 그 틈으로 온갖 벌레나 쥐가 계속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멍이 있는 한 방역은요, 아무 의미가 없답니다. 그런데 또 벌레가 싫다고 틈을 다 막아버리면 환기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분이 저한테 결정적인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이분이 교회에서 발견된 틈을 다 체크하셨어요. 그러더니 하시는 말씀이 뭐냐? 목사님, 이 구멍들을요, 다 문으로 바꾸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여기서 얻은 깨달음이 뭐냐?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세상과 완전히 담을 쌓고 산으로 들어간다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언제나 교회는 세상 안에 있고 우리의 전도 대상도 세상에 있기 때문에 세상과 소통하지 않는 교회는 존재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예 기능을 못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세상과 성도 사이에 소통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구멍이 있다는 것과 문이 있다는 것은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세상과 우리 사이에 있는 것이 구멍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틈을 통해서 환기할 수 있는 공기도 들어오겠지만 교회 안에 들어오면 안 되는 벌레나 균을 퍼뜨리는 쥐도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구별되지 않고 다 들어와요. 그런데 세상과 교회 사이에 문이 있다는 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반드시 들어와야 되는 좋은 것들을 향해서는 문을 활짝 열겠으나 악하고 더러운 것들은 허락하지 않고 굳건하게 닫겠다는 거예요. 즉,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내가 통제하고 선택하는 게 뭐냐? 그게 바로 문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세상과 우리 사이에 구멍이 있냐 문이 있냐는 엄청난 차이예요. 그런데 바로 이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차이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리길 예전에 에브라임 지역은 북이스라엘이 통치하던 땅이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 땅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문이 없고 구멍이 뻥 뚫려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구멍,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일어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이 북이스라엘 땅에 이 세상과 다른 나라와 무역이 시작되면서 물질도 들어왔고 번영도 들어왔어요. 실제로 남유다와 북쪽 중에 누가 더 잘 살았냐고 하면 물질적으로는요, 믿지 않는 북이스라엘이 더 잘 살았어요. 많은 좋은 것들이 들어왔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 이 땅에 좋은 것도 들어왔지만 들어오면 안 되는 온갖 귀신과 우상들도 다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합 때에 가서는 바알이 그 땅을 완전히 장악해버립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이 땅을 점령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한 게 뭐냐? 이 거대한 영적 구멍에 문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삼 절에 일어난 일이 뭡니까? 삼 절을 보면 그가 이 문을 통해 바알이 들어오는 것은 적극적으로 막았어요. 그런데 이 땅에 하나님의 계명이 들어올 때는 문을 활짝 여는 거예요. 그런데 더럽고 악한 것은 닫고 거룩한 것만 들어오게 하는 영문의 사역을 적극적으로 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말씀 오 절을 보면 백성들이 여호사밧에게서 뭘 봤냐면 그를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을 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여호사밧에게서 하나님을 보니까 일어난 일이 뭔가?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들고 왔다고 하는데 성경에서요, 세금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왕에게 예물을 드리면서 공경하는 경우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예물을 드렸다는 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도둑보다 사기꾼이 무서운 이유가 뭔지 아세요? 도둑은 문을 열고 들어오기 때문에 있는 것만 뺏겨요. 그런데 사기꾼은 마음을 열고 들어오기 때문에 가진 것을 다 뺏겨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의 전인격 전체를 통치하려면 반드시 그 사람의 마음을 열어야 돼요. 그 집 문만 열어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백성들을 보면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예물을 들고 여호사밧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들의 여호사밧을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완전히 마음 문이 열려버린 거예요. 자발적으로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백성의 마음이 완전히 열려서 자신의 가, 가진 것을 자발적으로 드리고 알아서 찾아오는 이 현상이 뭐냐? 이게 바로 부흥이에요. 하나님하고 백성 사이가 완전히 회복된 거예요. 그런데 이 부흥의 원인이 뭐냐면 여러분, 구멍이 뚫려서 좋은 것 나쁜 것 가리지 않고 온갖 게 다 들어오는 곳에는 부흥이 임할 수가 없어요. 왜냐? 거기는 귀신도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거기에 부흥이 임해요? 여러분, 아무리 청소를 해도 더러운 것 악한 것이 또 들어오는데 거기에 무슨 부흥이 임하겠습니까? 여러분, 부흥은요, 영문이 튼튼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팔복을 향해서는 문을 활짝 열고 악하고 더러운 것을 향해서는 문을 닫을 줄 알 때 바로 거기에 부흥이 임하는 거예요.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는 거죠. 여러분, 천구백칠 년 이래로 한국 땅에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엄청난 부흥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작고 가난했던 땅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 다섯 개가 전부 한국 땅에서 일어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나라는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조를 받던 나라가 원조를 해주는 나라로 그렇게 급격하게 성장했어요.
그래서 한때 이 평양은요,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렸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부흥의 역사를 보면 이 부흥의 시작이 어디였습니까? 어느 날 길선주 장로님이 회개를 통해서 악한 것들을 전부 교회 밖으로 내버렸어요. 내 마음에 있던 모든 죄를 다 토설하고 밖으로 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 내 안에 들어오게 하는 이 영문 사역을 시작했는데, 이게 한국교회의 전통이 되면서 각 가정마다 그 좋아하던 술을 끊고 각 가정의 음란함이 떠나가고 장사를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하던 거짓말과 도둑질을 다 내버렸어요. 영문 밖으로 전부 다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의 백성들이 우리를 견고하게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됐고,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예물을 들고 교회로 몰려들었어요. 이게 바로 부흥이에요. 그런데 진짜 이상한 게 뭐냐? 여러분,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갑자기 교회에 거대한 구멍이 뚫렸어요. 그런데 그 구멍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기복신앙이에요. 여러분, 원래 한국교회의 부흥은요, 기복신앙에서 시작된 게 아니에요. 원래 한국교회 시작에는 기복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땅에서 부자되고 일 등하고 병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외치는 기복신앙의 구멍이 교회 안에 뚫렸어요. 그런데 그 덕분에 교회의 물질도 들어왔고요. 대형교회도 일어났고 사람들도 많이 찾아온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그 구멍을 통해서 더러운 것들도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목회자들이 물질을 사랑하기 시작하고 자꾸 교회 성장이라는 성공병이 교회 안에 계속 침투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구멍이 뚫리니까 계속해서 교회 안에 세상에 악한 것이 들어오면서 어느 날부터 교회가 성장을 멈추더니 자발적으로 몰려오던 성도, 성도님들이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에 교회가 사, 사는 유일한 길이 뭐겠습니까? 구속사의 말씀을 통해서 기복신앙의 구멍을 막고 교회 안에 들어와야 될 것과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게 뭔지를 정확히, 정확히 분별하는 영문을 세워야 돼요. 그거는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큐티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게 우리 마음의 영문을 세우는 작업이에요. 여러분, 칠 절부터 구 절을 보면 여호사밧의 평신도 다섯 명과 성직자 열 명을 온 나라에 보내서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하는 이유가 뭡니까? 뭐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고 뭐가 저주받는 죄인지 말씀을 알아야 분별할 거 아니에요. 이 말씀이 영문이거든요.
그런데 말씀을 통해 영문이 잘 세워져서 선한 것과 악한 것을 걸러내는 이 영문 사역이 회복되기만 해도 우리 인생과 교회의 부흥은 반드시 다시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물어야 될 건 이겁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세상과 소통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있는 것은 구멍입니까? 영문입니까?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이 악이 있어도 영문만 잘 세워져 있으면 그 악이 내 마음에 들어오지 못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구멍일 땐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지금 많은 신자들 마음 안에 영문이 아니라 구멍이 뻥 뚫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분명히 교회에 와서 말씀도 받아요. 제자훈련도 받아요. 좋다는 거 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구멍이 있으니까 세상의 더러운 것들도 그 신자 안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되면요, 아무리 제자훈련하고 회개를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왜요? 아니, 회개를 통해서 청소를 해봤자 뚫려있는 구멍을 통해서 온갖 죄가 또 들어올 텐데 회개하면 뭐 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묵상한 것처럼 회개를 통해 마음을 청소한다고 해도 그 방이 빈 상태로 구멍이 뚫려 있으면 한 귀신이 나갔던 마음에 더 악한 귀신 일곱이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전보다 상태가 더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가 오늘 당장 해야 되는 일이 뭐겠습니까? 당장 날마다 큐티하면서 내 마음에 말씀의 영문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들어야 될 말씀과 듣지 말아야 될 세상의 말을 분별하고 내가 간직해야 될 거룩과 쫓아내야 될 죄를 분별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 삶의 회복과 부흥이 임하고 내 가정 가운데 가족들이 자발적으로 돌아오는 부흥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날마다 큐티하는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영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것들과 거룩한 것들이 우리 마음에 가득 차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